최근 기후변화로 인한 국지성 호우와 태풍 내습 증가 등으로 인해 토사재해가 빈번히 발생하여 우리에게 극심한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북 예천군에서는 흙과 돌이 물과 함께 흘러내려 산지 하부에 위치한 수많은 주택에 피해를 입힌 토석류가 발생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충남 금산군과 서천군에서는 하루에 백 밀리미터 내외의 집중호우로 인해 산사태가 발생하여 판넬주택 거주자가 매몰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산지, 급경사지를 구성하고 있던 토석이 집중호우 또는 불리한 지반 조건으로 인해 붕괴되고 하부의 주택이 파손되면서 몰려드는 토석이나 주택의 붕괴 잔해물에 매몰, 타격되면서 인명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행정안전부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은 이러한 피해를 저감시키기 위해 토사재해 발생을 가정하고 인명피해 여부와 직결되는 건축물의 파손 정도를 예측하는 평가 방법과 함께 건축물의 완파를 방지할 수 있는 토사재해 저감 공법을 개발해왔습니다.
토사재해로 인한 사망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몰려드는 토석에 의해 주택이 붕괴되면서 거주자가 매몰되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인명피해와 직결되는 토사재해에 대한 주택의 취약성, 즉 토석에 의한 횡방향 충격력에 주택이 얼마만큼 파손될 수 있을지를 예측하고 피해를 저감하기 위한 평가체계 구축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토사재해 관련 평가는 산지와 급경사지 자체의 붕괴 가능성을 위주로 평가해왔으며 토사재해 발생 시 실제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하부 거주지에 대한 위험도에 대한 평가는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방댐 등 사방시설이 설치되지 않은 산지에서 예기치 못한 토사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별도의 보호시설이 없는 산지 하부 마을에 큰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토사재해가 발생한 피해 사례 분석을 통해 거주지 중심의 토사재해 취약성 평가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토사재해로 인한 건축물의 취약 요소는 공간적 취약 요소와 구조적 취약 요소로 구분됩니다. 먼저 공간적 취약 요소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경북 예천을 포함한 경북지방에서 발생한 토석류로 인명피해가 발생한 여덟 개 지역 내 건축물 이백육십육 채의 저점부 거리 및 기초부 높이에 따른 손상 정도를 분석하였는데요. 저점부 거리는 마을을 통과하는 세천이나 저지대와 취약성 평가 대상 건축물 간의 최소 수평거리를 나타낸 것이고, 기초부 높이는 저점부 거리를 나타내는 직선의 양단 간 상대적 고도 차이로 정의합니다.
이 중 건축물 구조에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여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완파와 광파의 손상도를 보이는 건축물은 여든다섯 채였으며 여든다섯 채의 저점부 거리는 이십오 미터 이내, 기초부 높이는 삼 점 오 미터 이내에 위치해 있어 토사재해 취약 영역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또한 구조적 취약 요소로는 공간적 취약 요소에 따른 취약 영역에 위치한 건축물 백일곱 채를 대상으로 파손도별 건축재료 비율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완파, 광파의 파손도를 보인 건축재료는 조적조가 오십일 점 사 퍼센트, 경량철골 및 판넬조 팔십오 점 칠 퍼센트, 기타 건축재료가 구십이 점 삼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는 실제 토사재해 피해 사례 분석을 통한 건축물의 붕괴 유형 분류를 바탕으로 각 붕괴 유형별 구조적인 취약 부위를 분석해 보완하는 저감공법을 개발했습니다. 토사재해로 인한 건축물의 붕괴 유형은 네 종류로 밀려드는 토사에 의해 벽체가 이탈되고 골조는 유지되는 관통형 붕괴와 벽체와 골조가 모두 무너지는 전도형 붕괴가 있으며 두 종류 모두 벽체의 강도가 절대적으로 약하거나 골조와의 이음부가 취약해 발생하는 유형으로 주로 산지 높이 이내에 위치한 주택에서 산사태나 소규모 토석류로 인해 발생합니다. 또한 횡방향 충격력이 강한 대규모 토석류가 발생한 현장에서는 벽체와 골조 모두 기초부에서 이탈하면서 붕괴되는 골조 이탈형 붕괴가 있으며 기초 하부의 토층이 완전히 붕괴되면서 기초 자체가 이탈하는 기초 이탈형 붕괴가 관찰됩니다. 토사재해에 따른 건축물 붕괴를 방지하기 위해서 연구원에서는 보호공법과 보강공법을 연구하였는데요. 보호공법은 붕괴 토석이 건축물을 직접 타격하지 못하도록 하는 공법으로 전면 보강담장, 기초 깊이 이상 보강담장, 꺾음형 담장이 있습니다. 보강공법은 횡방향 토사 충격력에 취약한 골조 및 벽체를 보강하는 공법으로 벽체 보강조적조 붙임공, 골조 기초부 앵커공, 측벽 X자형 경사보 보강공법이 있습니다.
산지 하부에 위치한 마을의 경우 산지 계곡부로부터 연결된 세천이나 저지대가 마을을 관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산지 계곡부로부터 내려온 지표수에 의해 땅이 침식되면서 생성된 자연스러운 지형에 취수 등을 목적으로 이러한 세천이나 저지대 근처에 마을이 입지하게 되는 것인데요. 토석류는 이러한 세천이나 저지대를 따라 흘러내리면서 근처의 주택에 충격을 가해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특히 횡방향 충격력에 취약한 목조, 판넬조, 무보강 조적조 건축물은 토석류나 산지 붕괴 산물에 의해 완파의 비율이 매우 높고 그만큼 인명피해 발생 확률도 매우 높아지게 되는 것이지요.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의 실증 실험과 피해 현장 조사를 병행하여 토사재해에 대한 공간적, 구조적 취약성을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해왔고, 이와 함께 이미 위험지역에 위치해 있는 건축물에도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피해 저감 공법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국립재난안전연구원에서는 이 중에서 보강공법의 벽체 보강 조적조 붙임공의 효과성을 검증하기 위해 실규모 실증 실험을 실시하였습니다. 벽체 보강 조적조 붙임공은 산지방향 주택 앞에 여유 공간이 없거나 본인 소유의 부지가 없는 경우 적용 가능한 공법입니다. 산지방향 주택 벽체와 골조부에 철근 콘크리트의 강도를 구현할 수 있도록 종방향 철근을 기초부에 삽입하고 조적블록을 종방향과 횡방향 철근으로 연결한 후 철근과 조적블록 사이 공간에 모르타르를 주입하여 완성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토사재해 시뮬레이터를 활용하여 일 차 실험으로 무보강 조적조 주택 취약성 평가 실증 실험과 이 차 실험으로 보강 조적조 붙임공 효과성 평가 실증 실험을 실시하였는데요. 일 차 실험은 콘크리트 기초에 철근으로 보강되지 않은 무보강 조적조 주택을 설치하고 삼십오 도 경사에서 약 백십 톤의 흙을 흘려보냈습니다. 흙이 조적조 주택을 관통하여 조적블록이 완전히 이탈되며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주택 내부에서는 밀려드는 토사와 붕괴된 조적블록에 매몰되고 타격되면서 설치된 마네킹에 심각한 손상을 입혔습니다. 그렇다면 보강 조적조 붙임공을 적용하였을 때 실험 결과는 어떨까요? 우선 콘크리트 기초 위에 횡방향 충격력에 매우 취약한 판넬 주택을 설치한 후 사면방향 벽체와 골조에 종방향 및 횡방향 철근으로 연결된 조적 블록을 쌓고 모르타르를 주입해 일체화시킨 보강 조적조를 붙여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사면방향 창문에 오 밀리미터 두께의 철판으로 개구부를 보호하기 위한 철제 셔터를 창문의 반만 설치하고 같은 조건에서 흙을 흘려보내봤습니다. 그 결과 보강조적조 붙임공에 의해 판넬 주택이 붕괴되지 않았으며 창문 철제 셔터가 설치된 부분에는 토사가 실내로 유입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북 지역 피해 현장 조사를 수행할 때 철근 콘크리트 담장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의 건물 파손 정도가 확연히 차이가 났습니다. 이에 착안해서 건물 기초에 철근을 삽입하고 조적 블럭과 함께 모르타를 함께 시공해 일체화시킴으로써 횡방향 충격력에 견딜 수 있는 보강체를 판넬 주택에 붙여 시공한 사례입니다. 앞으로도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저감공법을 더 구체화, 세분화시켜서 관련 기관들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 공법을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은 실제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거주지 중심의 취약성 평가 체계를 구축하고 그에 기반하여 현장에 쉽게 적용 가능하면서 경제적인 토사재해 저감공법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국립재난안전연구원은 산지와 급경사지 인근 주거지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실용적인 저감공법을 개발하여 더욱 안전한 생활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